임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급속도로 진전이 된 것이죠, 이 상황이. 이런 것을 보면서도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히스기야의 갑작스러운 죽을 병에 걸린 이 사건이 그저 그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특별한 어떤 목적이 있는 하나님의 의도된 이런 계시적 사건이다라는 사실을 충분히 미루어 짐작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 정황상, 문맥상. 자, 그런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보다 구체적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사야가 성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자, 5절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내용이에요. 그런데 응답하신 내용을 가만히 보세요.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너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에게 이 얘기를 하라, 그 얘기가 아니라 내 백성의 주권자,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그 다음 보세요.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이게 범상한 표현이 아니라는 얘기죠. 어디에 근거한 표현이에요? 언약적 구속사관에 입각한, 언약적 구속사의 경륜에 근거한 이런 표현이란 말입니다. 언약과 관련되어진, 하나님의 구속사의 경륜과 관련되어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라고 했을 때 내 백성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아브라함 언약과 시내산 언약에 근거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호칭이란 말입니다. 아브라함 언약에 근거해서, 시내산 언약에 근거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지 않습니까? 언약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철저히 언약적 구속사관에 입각한 호칭이라는 얘기예요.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 내 백성의 왕된 히스기야, 이런 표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 하나님의 백성들의 왕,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 왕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왕됨에 대한 대리적인 통치자로 세움을 입은 히스기야 왕, 이런 의미가 여기 담겨 있단 말이죠. 철저히 언약적 구속사관에 입각한 호칭들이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지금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적 구속사관과 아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 의미가 단순히 인과응보적 차원에서 징벌적 차원에서 그에게 임한 그런 그 죄값으로의 죽을 병에 걸린 사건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성격이 전혀 다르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기서도 우리가 그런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 자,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부를 때는 어떤 성격을 전제로 해서 여호와라고 부른다고요? 선언약하시고 후성취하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한단 말이죠. 그런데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께서 뭐예요? 마음에 합한 왕으로서 아브라함 언약의 근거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당사자가 바로 다윗 아닙니까? 근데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이렇게 했을 때 그런 의미에서 왕 히스기야는 다윗의 왕권을 합법적으로 계승한 다윗의 후손이 되어진다. 왕의 조상 다윗이라는 표현 속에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합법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왕의 조상 다윗이라는 표현은 그 다윗의 왕적인 혈통을 적법적으로 승계한 자로서의 히스기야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철저히 언약적 구속사건에 입각해서, 그리고 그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는 아브라함 언약과 시내산 언약에 근거해서, 지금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라는 표현 속에서는 어떤 언약에 근거해서? 다윗 언약에 근거해서. 이걸 전체적인 관점에서 얘기하게 되면 지금 유다와 히스기야는 다윗 언약의 근거에서 하나님께서 보존하시는 신정 왕국으로서의 정체성을 띠고 있는 나라들로서 어떤 상황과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 신실하심의 근거에서 철저히 보호하시고 보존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위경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신다. 또 구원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에 대한 하나의 확증이죠. 확약이고. 자, 이렇게 히스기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자신에 대해서 이 언약적 구속사건에 입각해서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하나님과 히스기야, 하나님과 지금 그 유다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의 근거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상호 이런 그 연계, 연관성을 맺고 있다, 언약적 연관성을 맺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기서 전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어떤 일에도 파기될 수, 무효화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근거에서 보호해 주실 것이다. 바로 이런 의미가 이런 호칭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전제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 예. 그러니까 낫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임의대로 낫게 하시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언약적 구속사건에 입각해서 이미 하나님과 맺어진 아브라함 언약, 시내산 언약, 다윗의 왕국 언약의 근거에서 맺어진 불가분리의 이런 그 언약적 관계성의 근거에서 내가 너를 낫게 해주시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히스기야의 병이, 죽을 병이 그가 저지른 어떤 범죄에 대한 징벌적 성격을 띠고 있다라는 의미는 전혀 배제된 내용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을까요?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구체적으로 그 회복과 더불어서 치유와 더불어서 구체적인 이런 그 내용들을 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치유가, 그 회복이 분명하고 확실하다라는 사실을 아주 객관적으로 증명해 주시는 것이죠. 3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15년을 더할 것이다. 단순히 회복만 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치유시켜 주는 것이 아니라 15년 생명을 더 연장시켜 주시겠다. 자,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우리의 수명은 이미 태어날 때 정해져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다라는 그 표현 속에는 필연적인 어떤 죽음의 당위성과 더불어서 우리의 수완이라는 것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그 수완까지 병들어서 골골하다가 갈 것인가, 건강하다가 갈 것인가, 그것은 관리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 수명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사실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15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라는 얘기는 이걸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50살에 죽을 거, 뭐 100살까지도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도 있고 그런 얘기가 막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일관성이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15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라는 얘기는 그의 어떤 이 죽을 병이라는 것 자체가 계시적인 사건이고 계시적인 사건이다. 어떤 죽음의 범죄에 대한 대가로 징벌적 차원에서 주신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한다면 처음부터 그는 15년 연장된 그 수명을 다 살 수 있는데 단지 하나님의 이 상황에서 특별한 목적을 계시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 이 죽을 병에 걸리게 하셨고 또한 거기서 치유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깨달음을 주신다라는 그런 것 외에 15년 연장은 추가적인 어떤 알파의 어떤 그 우리가 그 축복된 내용으로 이해하기보다는 그런 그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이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15년을 더 할 것이며 그 다음 보세요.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의 치료는 병들어서 병으로부터 치료받는 이 치료는 회복은 이 앗수르의 패배를 통한 유다의 구원과 직결되어 있는 사건이라. 히스기야가 병에서 회복되어지는 사건과 앗수르가 침략해 들어온 이런 상황 속에서 유다가 앗수르가 패배당하고 유다가 구원받게 되어지는 사건은 내용적으로 서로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그리고 바로 이 앗수르의 침략 사건 때문에 결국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어떤 깨우침을 주시기 위해서 갑작스럽게 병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급하게 또한 그것을 회복시켜 주셨다, 치유시켜 주셨다. 이런 의미가 성립이 되어진 거죠. 특별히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는 사건과 관련해서 그 다음 말씀 보세요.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앗수르의 침략 전쟁을 승리로 이끌으시고자 하시는 그런 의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나를 위하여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느냐라고 했을 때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것은 다윗 언약에 근거해서 다윗의 등불을 계속해서 보존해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실현을 위해서 지금 침략해 들어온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고 그 멸망시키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이다, 받으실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앗수르를 패배시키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앗수르가 아무리 강력한 군대와 군사력을 갖고 있다 손칠지라도 패배는, 멸망은 뭐예요? 필연적이란 말이죠. 자, 우리가 이만큼 정도 정리를 하게 되면 이제 히스기야가 갑작스럽게 걸리게 된 죽을 병이라는 것이 전혀 그 죄에 대한 징벌적 성격을 띤 그런 모범적인 어떤 사건으로서 주어진 그런 사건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계시적 사건이지 모범적 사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단순히 우리가 병들었을 때, 뭐 실패했을 때, 어려움에 거했을 때 간절히 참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것을 다 극복하게 하신다, 해결해 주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증거 하나의 본문과 사건을 갖다가 예로 든다면 전혀 하나님의 의도와는 상관이 없는 자의적인 해석과 편의적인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야말로. 이것이 비단 이 사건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접근하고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해석을 하게 되면 다 그렇게 빗나간다는 얘기예요.